프리미엄 자동차 도료의 새로운 기준. 비츠로케미칼 루미코트 피에스 구십 프라서페이서 에버글로우. 고내식성 친환경 서페이서. 뛰어난 접착력과 방청 효과로 금속 표면을 완벽 보호. 라카보다 빠른 작업. 이케이 제품보다 우수한 품질 보장. 일 분에서 이 분 건조 완성. 철판 부식 걱정 끝. 작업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은 친환경 프라서페. 더블유 십오 클리어가드. 고광택, 고내구성 투명 도료. 유리막 코팅보다 배로 강한 도막 강도. 뛰어난 자외선 및 스크래치 저항성으로 차량 광택 오래 유지. 빛나는 광택과 강력한 보호. 비이십오 더 블렌드 글로우. 도색 연결 부위 표시 없음. 이음새 부분의 뛰어난 작업성. 이음새 부분 눈으로 확인 불가. 빠른 경화로 공정 단축, 작업 효율 향상. 작업자 만족도를 높이는 블렌딩 도료. 개발 실험 중인 엘이디 도료 퍼티. 피팔이 루마필. 고탄성 및 빠른 경화 퍼티. 빠른 엘이디 경화로 즉시 다음 작업 가능. 뛰어난 충진력과 고탄성으로 균열 방지. 친환경 수성 기반 안전한 작업 환경. 완벽한 마감. 루미코트. 특허받은 엘이디 경화 기술과 포톤플렉스 경화 장비와 완벽 호환. 타 제품 사용 절대 금지. 타 회사의 제품은 광원의 빛 에너지가 높거나 낮아 경화 불량이 발생합니다. 소비자는 차량을 오래도록 빛나게 보호받습니다. 작업반장은 작업 효율성과 품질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대표님은 친환경 기술과 공인인증, 독점 경화 시스템으로 고객 신뢰 확보와 경쟁력을 강화. 케이티알, 케이티씨, 한국자동차연구원 등 공인시험기관 인증 완료. 특허 등록 칠 종. 비츠로케미칼만의 독자적 특허 기술로 빠른 경화와 탁월한 작업성 제공. 루미코트, 포톤플렉스, 친환경과 혁신, 독보적인 기술력, 빠른 경화. 일 분에서 이 분 건조 완성. 차별화된 품질과 신뢰로 당신의 공업사를 한 단계 높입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